안녕하세요. 자이탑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포시 고촌읍에 위치한 고촌양우내안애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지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총 399세대로 구성되며 최고층수 15층으로 준공연도 2024년 3월경입니다. 난방 방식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 방식이며 평형은 24평, 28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서울 접근성이 좋은 고촌읍에 위치하며 올림픽대로, 서울 외곽순환도로, 강변북로 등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입니다. 고촌초등학교, 고촌중학교가 단지 인근에 위치하며 고촌역세권 등 생활 인프라가 매우 훌륭한 위치입니다. 24평형 내부를 공개합니다. 판상형 3베이 구조로 주방 맞통풍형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. 일단 거실을 보시면 발코니 확장형입니다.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분리된 느낌을 주는 주방으로 편리한 동선과 다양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. 주방 옆 발코니 공간입니다. 실외기실 겸 세탁기 자리, 보일러실이 위치합니다. 주방 옆 작은 방 공간입니다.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요. 자동 빨래 건조대 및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. 안방 구성으로는 붙박이장, 파우더룸, 부부욕실이 위치합니다. 붙박이장이 설치된 작은 방 공간입니다. 욕조가 설치된 공용욕실 공간입니다.
현관 전실 및 신발장 공간입니다. 이것으로 김포시 고촌읍에 위치한 고촌 양우내안애 24평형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본 아파트 관련 문의 언제든지 고촌 전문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